한번 봅시다. 음, 제일 먼저 제가 작물을 보는 건 첫째, 절간이에요. 절간이 잘 나오고 있냐, 절간이 길이가 어떤가. 자, 그리고 생장점을 봐요. 생장점이 뭉치는가, 생장점이 빠지는가, 생장점이 어, 어, 뭉친다 빠진다. 음. 자, 그리고 굵다 얇다. 그리고 물을 보죠. 물을 보면서 굵다, 이 줄기가 굵다 얇다 이런 걸 보죠. 하... 열 농가를 다녔을 때 한두 농가는 아 <laughs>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 때가 있어요. 자, 지금 이 농가가 그런 농가인 것 같아요. 아, 그냥 보기에는 뭐 그냥 무난하게 컸어요. 자, 보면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열네, 열다섯 마디 그냥 그렇게 무난하게 컸는데, 자, 어, 그냥 보면 이쁘죠. 어, 그냥 줄기도 얇고 그냥 보면 이뻐. 근데 근데 아, 꽃이 잘 들어오겠냐? 어. 왜 자꾸 이게 신경이 쓰이지? 뭐냐, 절간이 그리 굵다 얇다 절간이 모든 걸 봤을 때 꽃은 잘 오겠는데 왜 꽃이 잘 못 필 것 같지? 그렇게 물 부족도 아닌데 그럴 때가 있어요. 어, 이쁘잖아. 딱 잘 크고 있잖아. 근데 왜 이렇게 애매할까? 왜? 이런 걸 느낄 줄 알아야 돼요. 이런 거. 어, 앞으로 십 일, 십오 일 뒤에 이 작황이 어떻게 변할까? 그런 거. 어떻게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물을 줄래요? 어떻게 할래요? 음. 첫 번째 거 여기, 여기서 터지는데 이거를 빵빵빵 터지려면 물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렇게 작물이 처지는 거 아니야? 처진 건 아닌데 왠지 모르게 <laughs> 어, 약해 보이죠? 왠지 모르게 열다섯 마디, 스무 마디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어, 작물 본연의 색깔 나타나야 되는데, 자, 지금부터 곁가지랑 꽃이에요. 자, 곁가지랑 꽃이 잘 나오겠습니까? 그게 포인트가 되어야 돼요. 자, 그냥 우리가 물 주는 거, 음, 처진다, 잎이 뒤로 처진다, 이게 기준인데 이 농가는 지금 그게 기준이 아니야. 이 농가의 지금 기준은 잘 나오겠냐가 기준이야. 어떨 것 같아요? 잘 안 나오겠죠? 저만 그렇게 느끼나? 이런 건 지금 잘 안 나올 것 같아. 그럼 잘 나오게 하려면 풀어야 될까요? 풀면 잘 나올까요? 하, 풀면 그냥 팡 튀겠지. 내가 볼 때는, 자, 이게 물이에요. 통상적으로 이십이야. 십팔에서 이십오가 기준이라면 그 기준에 들어가. 물이 그렇게 없지는 않다는 거죠. 아이고, 뿌리 봐라. 이게 왜 딱 안 바뀌지? 딱딱 이게 딱 당기면 단단해야 되는데. 놀아 놀아 놀아. 한 번씩 당겨봐요. 단단하게 박혀야 돼요. 자, 어떻게 하실래요? 음, 곁가지랑 이 꽃이 잘 오겠느냐, 그게 포인트예요. 여기서 나중에 참외 달리면 질은 좋을까요? 뭐 그렇게 보이죠? 근데 많이 따겠느냐 <laughs> 판단해 보세요. 이게 참 애매해요. 음, 비료를 파는 입장에서 내가 가부를 선명하게 잡아주면 좋겠는데 죄송해요. 어, 헷갈릴 때가 있어요. 자, 일단은 줍시다. 물 어때요? 어떻게 하실래요? 자, 고민해보세요. 이상입니다.